공개 서버에 활성화를 입력해 주시면 현재 운영 중인 서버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스코드 연구소 알트입니다. 오늘은 마냥봇의 서버 관리 기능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초대 링크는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또한 영상에서 설명하지 않은 자세한 명령어들은 마냥봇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먼저 내 서버 설정 보기 명령어는 서버 설정 상태 그리고 간단한 정보가 출력됩니다. 어떤 설정을 했는지 까먹었을 때 사용하면 좋겠죠. 두 번째로 서버에 새로운 멤버가 입장하면 실행되는 공지 카테고리입니다. 공지 등록 명령어로 등록 창을 켜주시고 이후 새 멤버가 들어왔을 때 멘션과 같이 출력될 문구를 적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새로운 멤버가 입장하면 설정한 문구가 등록 명령어를 입력한 채널에서 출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공지 확인, 공지 삭제 등의 명령어로 각각 확인과 삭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새 멤버가 들어오면 고정적으로 지급할 역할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역할 기본 등록 명령어로 신입 멤버에게 부여할 역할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역할 기본 삭제 명령어로 기본 역할 삭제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기능은 입, 퇴장 로그 기능입니다. 로그 설정 항목 명령어로 설정 가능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대로 문장 칸에는 3개의 코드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멤버가 들어오거나 나가게 되면 실행이 잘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가로 설정할 항목을 mute, kick 등으로 해놓으면 mute와 kick 명령어의 사용 기록도 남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mute, kick 명령어입니다. 주의할 점이 mute와 kick은 각각 서버 설정에서 명령어를 특정 역할에만 제한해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mute는 mute 대상 명령어를 통해 가능합니다. 이미 mute된 유저는 mute 해제 명령어로 해제 가능합니다. kick 또한 kick 명령어를 통해 가능하며 사유를 작성할 경우 로그 내용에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slow 기능입니다. 기능은 디스코드 기본 slow 기능과 동일하나 더 자세한 수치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slow 명령어로 사용이 가능하며 1초 단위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시간 칸에 0을 입력하면 slow 모드가 비활성화됩니다. 오늘은 마냥봇의 서버 관리 기능을 알아봤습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